스타학개론 안진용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21시간 동안 누구한테 욕 안 먹고 누구한테도 이런 논란이 되지 않는 적 있으세요? 뭐 그 정도는 있겠죠. 그럼 21일 동안은요? 뭐 그 정도도 착하게 살아왔다. 그럼 21개월 동안은요? 21개월이니까 1년 9개월이죠. 1년 9개월 동안 그 누구에게도 욕먹은 적이 없고 너무 잘 살아왔다. 그것도 오케이. 자, 다음 질문 갑니다. 그럼 21년 동안은요? 쉽지 않죠. 그런데 오늘의 주제, 오늘 다뤄볼 스타는요, 21년 동안 누군가에게 욕을 먹거나 그다지 논란이 돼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어요. 21년 동안 청정지역, 김종민은 왜 욕먹지 않나? 자, 여러분, 국민 예능이라 불렸죠. 1박 2일. 이 1박 2일의 터줏대감은 누굴까요? 이 프로그램을 히트작으로 만든 강호동, 이승기, 이수근 등등등 많이 있죠. 저는 김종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2007년 시즌 1부터 해서 시즌 4까지 지금 현재 방송되고 있죠. 시즌 4. 모든 시즌에 출연한 유일한 한 명이 바로 김종민입니다. 사실 1박 2일이 인기가 높았던 것만큼 진짜 구설도 많았어요. 매 시즌마다 멤버 중에 구설에 오른 사람이 있었고, 뭐 본인의 잘잘못은 떠나서 하차를 하거나 또는 이 프로그램 자체가 막을 내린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막을 내리고 다시 시작할 때도 김종민만큼은 다시 썼어요. 21년 동안 딱히 기억에 남는 구설이 없어요. 저도 좀 기사를 찾아봤는데 제가 기자 생활을 한 16에서 17년 동안에도 김종민에 대해서 딱히 안 좋은 기사를 써본 기억이 없고 또 기억에 남는 구설도 없습니다. 이게 가능한가 싶어요. 자, 그래서 주변 탐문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김종민은 어떤 사람일까? 공통적으로 나온 얘기가 분명히 대한민국 국민의 태반이 하는 탑 연예인인데 연예인병이 없는 연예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1박 2일을 새로 시즌을 꾸릴 때마다 제작진 내부에서 혹시 전 시즌에서 계속 같이 갔으면 싶은 사람 누가 있냐 하면은 항상 첫 손에 꼽히던 사람이 김종민 씨였다는 거죠. 원래는 가수나 예능인이 아니라 댄서 출신입니다. 여러분, 범 내려온다 아시죠? 범 내려온다의 그 기똥찬 안무를 짰던 앰비규어스의 댄스 컴퍼니 김보람 단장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댄서 시절 김종민을 기억을 합니다.
그 당시 20년 전 김종민의 과거를 언급하면서 연예인병에 걸려도 될 만큼 인기가 많았다고 고백을 했는데 이 얘기가 뭐예요? 20년 전이면 댄서 시절인데 그때도 인기가 엄청 많았대요. 근데 그 후에 코요태로서 또 방송인, 예능인으로서 인기가 엄청 많았는데 연예인병에 걸려서 거들먹거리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특유의 이 어리버리한 매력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 그래서 이 순수한 매력을 두고 예능 청정지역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심지어 2016년에는요 KBS 연예대상까지 거머쥐었죠. 가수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김종민 씨가 연예대상 2번 받았습니다. 2016년 전에 2011년에 연예대상은 1박 2일 공동대상이었어요. 공동수상에 이어서 2016년에는 최초로 단독으로 대상을 받았던 거죠. 자, 그런데 KBS 연예대상 나름 징크스가 있습니다. KBS 연예대상을 받은 사람들이 얼마 있지 않아서 구설에 오른 적이 꽤 많아요. 예를 들어서 탁재훈, 이혁재, 김준호 등등 크고 작은 구설에 오르면서 공백기를 갖거나 아예 이 인기가 크게 추락한 적이 있었는데 김종민은 예외입니다. 유일하게 이 징크스를 벗어난 인물이에요. 자, 김종민이 또 이렇게 잘 살아오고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는 또 다른 이유 뭘까요? 역시 주변 관계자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들의 공통된 답변은 이거였어요. 항상 최선을 다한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김종민은 참 열심히 한다. 예능의 경우 에너지가 중요한데 김종민은 그 점을 충족시킨다. 활동하면서 논란이 됐던 적도 없어 제작진이 안심하고 기용할 수 있는 믿고 보는 스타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연예 컨텐츠의 특성상 메인 멤버가 논란을 일으키면 그 사람 한 명만 솎아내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 자체의 이미지가 망가지고 프로그램을 막을 내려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김종민은 그럴 염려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김종민 시작은 언제였을까요? 원래 댄서 출신 말씀드렸죠. 엄정화 씨의 백댄서, 포이즌 부를 때 특히 이 손가락으로 V를 그리면서 앞으로 나와서 V맨이라는 칭호를 얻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2000년 3인조 혼성그룹이죠. 코요태 멤버로 합류를 했습니다. 리더이자 메인 댄서 그리고 서브 보컬을 맡고 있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궁금해요. 어? 리더? 신지가 리더 아니었어? 하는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코요태의 리더는 김종민이에요. 이게 핵심이에요. 리더인 척하지 않고 도드라지지 않는 리더, 조용한 리더십을 보여줄 줄 아는 어찌 보면 요즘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리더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원래는 댄서 출신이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김종민이 H.O.T나 신화 같은 당대를 주름잡았던 아이돌 그룹의 멤버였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결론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죠. 근데 그렇게 될 뻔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말씀드릴게요. 김종민 씨가 코요태로 데뷔하기 전에 SM엔터테인먼트에 오디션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때 유영진의 댄서를 하라라는 지시를 받았다는데, 유영진, 지금도 SM의 메인 프로듀서입니다. SM에서 발굴한 대단한 가수인데 이 사람의 댄서를 하라는 걸 본인은 불합격으로 생각을 하고 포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H.O.T의 핵심 멤버죠. 문희준 씨가 같이 예능에 출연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도 댄서로 시작하라는 통보를 받았고 무대에 섰는데 결국은 데뷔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김종민도 댄서 제안을 수락을 해서 경험을 쌓았으면 그 당시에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H.O.T. 신화의 멤버로 데뷔할 기회가 생겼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김종민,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는 포인트, 바로 이겁니다. 입만 열면 깬다. 비슷한 시기에 가수 데뷔를 하지 않고 댄서로 활동했던 또 한 명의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휘성 씨. 안 되나요의 휘성 씨입니다. 댄서 신분임에도 이미 그 시기에 김종민 씨의 인기가 연예인급이었다고 증언을 했어요. 그리고 본인도 어린 마음에 김종민 씨를 보면서 가수가 아닌 난 댄서가 되겠다고 다짐을 했다고 하니까 연예인들의 연예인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엄정화 씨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 무대에서도 지금 방송에서 보이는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었다고 해요. 결국 김종민 씨의 어리버리하고 순수한 매력은 짜여진 각본이 아니라 실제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김종민 씨에게 엄정화 씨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넌 어디 가서도 말하지 마 라고요. 그런데 가수가 데뷔한 후에는 인터뷰도 해야 되고 TV에도 자주 나가니까 어쩔 수 없이 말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때부터 이전과는 180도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됐고, 일부 여성 팬들은 김종민 씨한테 사기꾼이라고 화를 냈다고 해요. 댄서 시절과 그전에는 진짜 멋진 댄서의 모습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입을 여니까 전혀 다른 순순함이었던 거죠. 이게 또 다른 매력일 수 있는데 김종민 씨의 다른 모습을 보고 좋아했던 사람들 입장에선 일종의 배신이었던 겁니다. 또 하나 많은 이들이 궁금해한 거, 왜 김종민이 리더냐 라는 거죠. 원래 리더는요, 래퍼였던 김구 씨였습니다. 근데 김구 씨가 불미스러운 일로 팀을 떠나게 됐고요. 2002년부터 2003년 그 정도부터 현재까지 20년 정도 코요태 리더는 김종민 씨가 맡고 있죠. 코요태 신지 씨를 사람들이 리더로 생각하는 이유가 뭐죠? 굉장히 세죠. 데뷔는 여고생 때부터 했으니까 본인 입장에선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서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거침없는 언변, 이런 것들이 신지 씨의 매력 포인트였고 또 그런 부분들이 부각이 됐죠.
그런데 이걸 누군가가 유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아마 부서졌을 겁니다. 강대강의 싸움에서는 팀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팀이 20년 넘게 존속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예요? 그런 팀 내에 나올 수 있는 불화들을 모두 끌어안는 포용력 있는 리더가 있었다는 거였고, 그 리더가 바로 누구? 김종민 씨였던 거죠. 자, 그러면 코요태의 김종민은 어떻게 해서 예능에 발을 들였고 예능에 특화된 인물이 됐을까요? 일단 시작은 2003년입니다. 천하제일 외인구단, 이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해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는데 정말 멀쩡하게 생긴 것과는 딴판으로 엉뚱한 얘기를 하고 우리가 알던 이미지를 완전히 깨고 이게 친근하게 다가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인기를 얻었고 2003년 말부터는 전성시대가 열립니다. 엑스맨을 찾아라, 리얼로망스 연애편지, 여걸식스, 위기탈출 넘버원 등에서 고정으로 활약을 했고 어느 프로그램에 들어가도 제값을 하는 인물로 평가를 받게 되죠. 자, 이런 김종민 씨, 해맑다라는 표현이 참 잘 어울리는데 본인에겐 남모를 아픔과 슬픔도 있습니다. 사실 김종민 씨가 본인 얘기를 막 털어놓거나 슬픈 표정 짓는 거를 별로 본 적이 없죠. 하지만 본인의 얘기를 털어놓은 사례가 있습니다. 2012년 김승우의 승승장구에 출연을 했는데 이때 우리가 알지 못했던 김종민 씨의 진실된 모습이 공개가 됐었죠. 알고 봤더니 굉장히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소년 가장으로서 힘들게 살아왔다는 거죠. 그때 가게를 책임져야 되니까 어린 나이에도 안 해볼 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고요. 그때 춤을 왜 추게 됐냐? 평소에는 자기의 나이에 맞지 않게 너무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는데 춤을 추는 그 순간만큼은 너무너무 자유로웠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댄서가 본인의 직업이 됐던 거죠. 그런 일을 겪으면서 김종민 씨가 지금까지 잘 살아오고 또 21년째 청정구역일 수 있었던 이유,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난 꼴찌가 좋다. 1등이면 그것이 부담스럽다. 이 프로그램 승승장구죠. 출연을 결심한 이유가 나 같은 꼴찌도 하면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1만 시간의 법칙. 무언가 그 분야에서 일가를 이루기 위해서 최소한 1만 시간은 투자해야 된다. 이 1만 시간이라는 게요, 하루를 24시간으로 하면 한 416일, 1년 2개월 정도 되거든요. 생각보다 길지 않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세요. 그 1년 2개월을 24시간을 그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쉬기도 하고 잠도 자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오로지 투영하는 1만 시간이 되기 위해서는 한 5년 이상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연예인은 좀 달라요. 연예인은 본인이 연예 활동을 하는 외적으로도 자기 몸가짐을 항상 살펴야 됩니다. 왜냐면 연예인으로서는 완벽한 모습인데 카메라 밖에서 무언가 실수를 했다? 오히려 이미지가 깨지면서 사람들이 더 욕을 합니다. 아, 이중적이네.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결국 뭐냐? 김종민 씨는 24시간 자신을 계속 살피고 21년 동안이나 정말 바른 길을 잘 걸어왔다는 거예요. 21년 7665일, 시간으로 따지면 18만 3960시간입니다. 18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본다면 김종민 씨가 지금 이렇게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또 여전히 좋은 사람으로서, 좋은 연예인을 넘어서 좋은 사람으로서 많은 이들의 환영을 받고 있는 거, 그 정도 시간을 투자한 사람으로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가치가 아닌가 싶습니다.